Hi. 호동이 hi.
안녕하세요. 최고양 집사입니다.
치킨,
치킨이를 한번 불러봤는데요.
치킨,
자기 이름을 알아듣고 다가오는 똥냥이 너무 귀엽습니다.
치킨이.
반면 몽쉐리는 별로 관심이 없습니다. 오늘은 특별한 손님들이 올 건데요. 비트 주세요. 바로 이 녀석입니다. 이름은 호동이고요. 얼굴이 커서 지어진 이름이랍니다. 처제가 키우는 고양이인데 잠시 놀러오게 되었습니다. 처음 온 저희 집을 탐색 중인 호동이 여기저기 냥굴은 없는지 살펴보는 것 같은데요. 그런데 오는 길에 똥을 지려버렸다고 합니다. 그래서 별 수 없이 빨래를 해야만 했습니다. 낯선 집에 오자마자 빨래를 당하게 되어 엄청난 혈전을 예상했는데요. 그렇지만 요 녀석 수속성 고양이인 것 같습니다. 저희 집 냥이들에 비하면 완전 껌인데요. 덕분에 빠르고 신속하게 헹군 뒤 수건으로 말려줬습니다. 너 목욕 천재구나. 귀가 뒤로 젖혀진 귀여운 호동이 이제 얌전히 드라이를 해주려 했지만 역시 이 녀석도 고양이였습니다. 긴장하고 있었구나. 상당히 긴장했는지 처제 등에서 내려오지 않고 그루밍을 하는 호동입니다. 거기가 편안하니? 마치 등 밑은 위험하다고 생각하는 건지 내려올 생각이 없는데요. 추르를 한번 줘봤습니다. 만 여전히 등 위에서 받아먹는 호동이 긴장의 끈을 놓지 않는 것 같습니다. 처제 등이 굽기 전에 기분이 많이 언짢았을 호동이를 위해 맛있는 간식을 준비해줬습니다. 습식 사료. 그런데 다른 고양이들 등살에 밀려 제대로 먹지 못하는 호동이 오자마자 빨래도 당하고 처음 보는 누나들도 있고 심지어 캐리어도 뺏겼는데요. 결국 소파 밑으로 피신해버린 호동입니다. 하지만 그딴 거 까먹어버리고 아기 고양이답게 겁이 없었는데요. 여기저기 금방 탐색을 마친 후 간식도 맛있게 먹었습니다. 이 집을 금방 적응해버렸는지 자리도 잡고 평온한 표정을 보이고 있는데요. 처음 보는 사람 손길도 좋아하고 정말 순둥순둥한 아기 고양이가 따로 없습니다. 완전 개냥이네. 그런데 이 녀석 갑자기 저한테 올라타더니 초강력한 무언가를 느꼈는지 자꾸 checking을 했습니다.
Awesome.
저처럼 되고 싶어서 부러웠을까요? 그건 힘들걸?
오늘은 호동이에게는 굉장히 다사다난한 하루였을 텐데요. 그래도 잘 적응해줘서 고맙습니다. 그런 호동이가 기특해서 고맙다고 한번 안아줘 봤습니다. 편안한 호동이 눈도 감기고 굉장히 기분이 좋아 보이는데요. 는 개뿔 저리 가라는군요. 잠시지만 잘 지내보자 호동아.